안녕하세요. 저는 보수입니다. 어, 저 금요일날 미용실 갈 건데요. 파마와 염색할 거예요. 아, 네. 저 파마과 염색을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 파마할 때 모양이 이렇게 할 거예요. 그리고 또 염색 사진을 보여드릴게요.
또 염색의 색깔을 보여드릴게요.
저는 염색의 색깔이 아직 정했어요. 저는 이렇게 하고 싶고요. 네, 그 다음에 아니면
잠시만요.
잠시만요.
어, 음, 이렇게 생, 잠시만요.
이렇게 핑크색 하고 싶고요.
아, 네, 그리고 이렇게 하고 싶어요. 이거 색깔이 엄청 진짜 이뻐요. 그쵸?
이렇게 저 파마 모양 싶어요.
이거 이쁜 것 같아요. 색, 색깔 이쁘다. 이건가?
진짜 예쁜데요? 어, 이거 여러, 여러 개 하고 싶다. 어, 어, 색깔이 뭐, 괜찮은 것 같아요? 응, 안 보이죠? 음, 제가.
네. 저 머리는 색깔 어울리는 댓글 말해주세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